질문할 테니까 대답해 보세요. 자, 어떠한 조명을 썼을까요? 아이고, 요거 첫 번째 사진.
그냥 창문에 쏟은.
그냥 창문에 쏟은 조명일까요? 플러스 알파 태양도 있을까요? 선도 있을까요?
썬.
여기에 선명한 그림자 보이세요?
네.
선명한 그림자 보이세요?
네.
그럼 얘도 반드시 뭐가 있는 거예요?
썬.
선이 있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죠?
네.
맞아요?
네.
요것도 마찬가지죠. 선이 있는 거죠. 맞습니까?
네.
선이 있는 거고 얘는 얘도 선이 있어요.
있어요.
자, 요거는 선명한 그림자가 없죠?
없어요.
맞습니까?
네.
자, 마지막 요거 말하기 애매하죠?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말하기 애매하죠? 말하기 애매하죠? 자, 이제 잘 들으세요. 집중하세요. 선은 설명 잘 들으세요. 나 렌더링 걸고 있나? 렌더링 끝나기 전에 이거 안 올라올 텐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씨. 어떡하지? 아, 아이씨. 렌더링 다 꺼지기 전까지는 안 올라올 텐데. 하루 종일 걸릴 텐데. 에헤이. 나도 삐라. 으헤이. 완전히 맛이 갔네요.
그리고 조명기구들 설치를 천장에 조명기구를 설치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네.
조명기구를 우리가 공부한 것만 하지 마시고 좀 이렇게 살펴보면서 자기가 인테리어 된 거 보면서 아, 나 요 조명 하고 싶다 그러면 조명도 모양을 좀 만들어 주세요. 아시겠어요?
네.
네?
네.
조명 모양 못 만들겠으면 저한테 설명 주. 자, 지금 보세요. 이런 조명들 이렇게 다 들어있잖아요. 맞습니까?
예.
여기도 지금 천장에 조명에 불빛은 안 들어와 있지만 조명이 다 심어져 있잖아요. 맞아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천장에 조명을 다 설치를 좀 해주셔야 되겠고요. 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요 사진은 어떻게 한 거냐? 태양이 있는 것도 같고 없는 것도 같고. 자, 잘 들으세요. 집중하세요.
예.
여기 플레인이 있고 주전자가 있어요. 렌더링을 걸면 선명한 그림자가 나타나진 않고 있죠. 맞습니까? 자, 이제 여기서 제가 선을 쏩니다.
네.
선을 쏘게 되면 선명한 그림자가 나타난다 그랬죠. 맞아요.
네.
선을 이렇게 쏴주면 그거에 따른 선명한 그림자가 나타나게 될 거예요. 돔 라이트의 밝기를 조금 밝히고, 자, 선을 이렇게 쏘고 보니까 그림자가 아주 선명해졌죠. 맞습니까?
네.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예.
이 선의 옵션 중에 사이즈가 아니고, intensity, 조명의 강도가 아니고 intensity는 조명의 밝기죠. 밝기.
네.
1이어도 질문 집중. Intensity multiplier는 1이어도 충분히 집중.
예.
Intensity multiplier는 1이어도 충분히 밝아요. 맞습니까?
네.
1만 돼도 충분히 밝아요. 맞아요.
네.
자, 요때 제가 intensity multiplier가 아니라 집중. Size multiplier. 뭐라고요?
사이즈
Size multiplier를 집중. 아하, 참. Size multiplier를 10으로 바꿔봤어요.
그림자 모양 보세요. 자, 10일 때
음,
잘 모르겠죠 아직? 그럼 제가 50으로 바꿔서 보여드릴게요. 50일 때
이렇게 퍼지는 거예요.
그림자가 어때요? 선명해요? 퍼지고 있어요?
퍼져요, 퍼져요.
태양빛은 강렬한데 그림자가 퍼지고 있죠. 맞습니까?
네.
자, 요걸로 한번 볼게요. 아이소로 집중.
예.
제가 집중을 4번이나 얘기했으면 중요한 거란 얘기겠죠? 자, 지금 렌더링을 이렇게 걸어보면 태양의 그림자가 상당히 선명해요. 맞습니까?
네.
네. 자, 그런데 나는 얘가 한 풀 꺾여서 들어왔으면 좋겠다. 조금 퍼졌으면 좋겠다. 자, 구름이라도 좀 져 있다. 그랬을 때 size multiplier를 이렇게 바꿨어요. 그랬을 때 렌더링을 걸어보면 요 그림자의 선명도가 약간 뽀얘졌죠.
예.
더 많이 느껴지시라고 제가 사이즈를 좀 더 세게 줘볼게요. 그림자, 햇빛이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그림자의 크기, 이 사이즈의 multiplier를 키우니까 그림자의 선명도가 많이 뽀얗게 흐려졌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자기가 원하는 실내 샷을 카메라를 하나만 하지 말고 최소 2개에서 3개 정도, 거실도 하나 걸고 욕실 예쁘게 했으면 욕실도 하나 걸고 침실 예쁘면 침실 하나 걸고 자기가 보여주고 싶은 곳들을 한 두어 곳 정도 렌더링을 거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소 하나랑 침실 하나를 침실이나 거실이나 이렇게 실내샷 한두 개 정도를 걸어주시고 포트폴리오에 심어주시면 되겠고요. 다 끝난 사람은 파노라마도 걸어주는 거예요. 파노라마 걸어서 여러분들의 작품에 아이소 하나 옆에 여기다 QR을 두는 거예요.
네.
파노라마를 만든 것을 QR을 두는 거예요. 작품에다가.
네.
알겠어요? 그렇게 해서 첫 번째 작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첫 번째 작품이 그렇게 끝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요거 할 때 이제 조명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죠? 저기 준표하고 소연이하고 연선이는 빨리 큐넷 접속하고
네. 네.
선생님, 그 파노라마는 어떻게 표현해요? 그냥
거실 같은 데서 한 바퀴요.
아니 아니, 파일을 어떻게 파일로 보잖아. 아, 포트폴리오 어떻게?
할 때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약간 포트폴리오.
방 다 안 꾸며도 돼요? 몇 군데만 꾸미면
그렇죠. 다 꾸밀 필요는 없는 거죠. 다 꾸밀 필요는 없는 거죠.
이소도
아이소에 나타나는 데가 거실하고 주방 위주로만 하면 주로 거실과 주방.
근데 아이소도 원래 가구 없어도 되는 거니까.
그쵸. 원래대로라면 뭐 없어도 되지만 내가 작품 만드는 거니까 그냥 풍부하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러는 거고.
그쵸. 없고 가구만 몇 개 갖다 대면 돼요.
제가 지금 이번 교시는 시험 등록이 있으니까 시험 등록 끝나면 2교시부터는 익스테리어 진도를 나갈 거예요. 작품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마치시는 거예요. 이제 작품 시간은 이 일주일 동안은 없어요. 끝나고 남아서 하고 가든 뭐 이따가 2시간 정도는 있겠죠. 이따가 끝나고 2시간, 마지막 2시간 정도만 작품 시간을 드려요.
네.
알겠죠?
네.
오전 중에는 진도 나가고 오후에 Revit 이번 주까지는 계속 Revit도 나가야 되고 네, 끝에 2시간만 보고 하고요. 작품 시간은 뭐 남아서 더 하고 가시든 요거는 여러분들 자유. 이제부터 저는 하는 사람들 것만 봐주는 거예요. 취업하실 분들 열심히 해서 하는 사람들 것만 봐드리는 거고 닥달하지 않아요. 왜? 내 거 아니니까. 내 거 아니거든. 남의 거에 관심이 없어요. 그죠? 여러분들이 작품 만드는 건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지 제가 받거나 뭐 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아시겠습니까?
네.
네. 알잘딱 하시는 겁니다. 저를 못 살게 구시는 분들만 작품이 잘 나오는 거겠죠. 네, 이제 작품해라 작품해라 이 소리 안 할게요. 일단은 10시까지는 제가 지금 한 거 정리를 좀 해보시고.